계속되는 코로나 상황과 무더운 여름 날씨로 인하여서 지치기 쉬운 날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믿음의 사람들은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치기 쉬운 때를 보내고 있는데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보통 사람들은 피곤하고 지치면 보양식을 먹든지 휴가를 가든지 나름대로 방법들이 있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피곤하고 지치기 쉬운 때를 이겨내는 방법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오늘 각자 있는 자리에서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 특별히 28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말씀은 너무 유명하고 또 너무 중요하고 너무 감사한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는 이 말씀 속에 우리가 몇 가지 중요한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온 세상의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면서 바라보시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외적인 것을 주로 봅니다. 학력은 어떻게 되는지, 재산은 어떤지, 외모는 어떤지 그런 것을 보면서 서로 판단하고 우열과 서열을 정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실 때 어떻게 바라보시는가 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고 하나님은 보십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가 가장 심각한 줄 생각하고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생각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은 문제 없는데, 다른 집은 문제 없는데 왜 나에게만, 왜 우리 집만 이렇게 문제가 있고 어려운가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은 문제 없는 사람 없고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모는 부모로서, 자녀는 자녀로서 수고해야 하는 일과 짊어지고 살아야 하는 짐이 있습니다.
청년은 청년 나름대로, 노년기에 계신 분들은 노년기에 계신 그 나름대로 수고해야 하는 일과 짐이 있습니다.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하는 분대로 수고해야 하는 일과 짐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세상 모든 사람에 대하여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살아가고 있는 불쌍한 사람들로 하나님은 생각하고 바라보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살게 된 이유도 정확하게 아십니다. 사람들은 나름대로 생각합니다. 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사는 인생이 되었는가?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가진 것이 별로 없기 때문에, 내가 실수했기 때문에, 기회를 놓쳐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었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보다 근본적인 이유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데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내게로 오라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고 살게 된 이유는 나에게서 떠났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양들을 생각해 보시면 양들에게 있어서 위험한 상황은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를 잃어버린 상황이 아니고 목자를 잃어버린 상황이 양들에게 있어서 위험한 상황입니다. 목자와 함께 있다고 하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 할지라도 위험한 상황이 아니고 안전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탕자가 돼지가 먹는 것 함께 먹는 그런 고생을 하게 된 이유는 가지고 있던 돈이 다 떨어졌기 때문이 아니고 보다 근본적인 이유가 있는데 아버지의 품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났기에 고생하게 된 것처럼 세상 모든 사람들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힘든 인생이 된 것은 하나님의 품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인생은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은 쉬워지고 길이 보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질문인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죽음 이후에는 무엇이 있는가? 이런 기본적인 질문에 대하여서 답할 수 없습니다. 평생 생각하고 고민해도 풀 수 없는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면 이 모든 일들은 순식간에 쉽게 풀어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우리 인생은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 인생은 쉬워지는 것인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이유를 아시기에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 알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 오늘 말씀을 하시고 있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가운데 누가 다른 사람에 대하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부담스러워하고 불편해합니다. 나에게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능력 있는 사람, 부유한 사람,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 그런 사람들 나에게 오면 좋겠다 생각하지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은 안 오면 좋겠다 생각하는 것이 사람들의 수준이지 않겠습니까? 전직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은 대통령 재직 시절에 미국과 멕시코 사이의 국경에 장벽을 세웠습니다. 그 전에도 장벽은 있었지만 트럼프 대통령 때에 콘크리트 장벽으로 높이가 무려 10m 이상 되는 넘을 수 없는 장벽을 세웠습니다. 국경선 3,000km나 되는데 그 3,000km의 장벽을 다 세우겠다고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 공사가 끝나면 예산이 수십조 원은 될 것이다. 천문학적인 예산이 사용되는데 장벽 세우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물론 좀 멈추어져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거대한 장벽을 세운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오지 말라는 겁니다. 감당할 수 없다. 우리는 감당할 수 없으니까 오지 말아라. 세계에서 가장 강한 부유한 나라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 감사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와라. 내게로 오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서도 나름대로 쉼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속에서 누리는 쉼은 완전한 쉼이 아니고 세상에서 완전한 쉼을 찾다가는 갈증만 더 심해지는데 참된 쉼, 완전한 쉼은 하나님에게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특별히 코로나 때의 이 무더운 여름 날씨 가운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쉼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28절에 이어지는 29절 말씀도 잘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참된 쉼을 누리는 구체적인 방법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29절 말씀은 좀 이상합니다. 29절 말씀은 나에게 와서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쉬려고 하면 짊어지었던 멍에도 다 내려놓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야 쉬는 것 같은데 내게로 오면 쉬게 될 것이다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셨습니다. 멍에를 메고 배우는 것은 힘들고 어려운 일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멍에라고 하는 것은 소의 어깨에 올려놓고 소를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하기도 하고 움직여서 또 농사짓는 일에 도움을 받고자 하는 그런 도구가 멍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멍에를 메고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게 느껴지지만 예수님이 말씀 속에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은 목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마도 예수님께서 멍에를 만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던 당시에 그 농사짓는 상황에 대한 그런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당시 멍에를 소에게 올려놓을 때 소 두 마리에 멍에 하나를 올려놓고 소 두 마리를 함께 움직이게 해서 농사를 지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소 두 마리의 멍에 하나를 올려놓으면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기에 그렇게 하는 일이 많았다는 것인데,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 멍에를 지고 내게 배우라는 말씀은 너 혼자 무거운 멍에를 지어라, 나는 옆에서 구경하겠다, 이런 말씀이 아니고 내가 짊어지고 있는 멍에 속에 너도 들어와라, 너 혼자 무거운 멍에를 메고 고생하지 말고 내가 너의 멍에를 짊어져 주겠다, 나에게 와라, 초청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힘들게 사는 이유를 분명히 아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자유를 선언하고 스스로 자기가 자기의 인생의 주인 되어 살고 있기 때문임을 정확하게 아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간혹 소년, 소녀 가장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아이들이 있지 않습니까? 소년, 소녀 가장으로 힘들게 살아가게 된 이유는 세상이 힘들기 때문이 아니고 돌보아줄, 보호해줄 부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고 자유한 삶이 아니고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힘든 삶이 되었습니다. 자녀들이 성장하면 부모로부터 독립하고 자연스럽게 자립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고 자립하는 것은 이것은 무모한 것이고 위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 되어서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 결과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사는 피곤하고 힘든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초청하시는 말씀이 나에게 와라, 내 멍에를 지고 내게 배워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는 말씀은 나를 믿어라, 나를 의지해라, 나에게 맡겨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맡기는 삶을 살면 어떻게 되는가? 너희가 쉼을 누리게 된다는 것인데, 여러분 당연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내 모든 걱정과 근심과 무거운 짐을 맡기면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누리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내가 붙잡고 살면 걱정과 근심이 가득하지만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주시는 쉼이 있음을 분명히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많은 돈이 있다고 생각해 보면, 많은 돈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혹은 집에 보관하고 있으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런데 나에게 있는 그 돈을 은행에 맡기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편안해집니다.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모든 것을 책임지고 내가 감당해야 하는 인생은 참 피곤하고 힘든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삶은 불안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은 나에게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나의 주님으로 제대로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의지하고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참된 쉼을 누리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참된 쉼은 우리가 며칠 여행을, 휴가를 다녀온 그런 쉼이 아니고, 경치 좋은 카페에서 잠시 동안 누리게 되는 그런 쉼이 아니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쉼은 단순히 마음의 평안 정도가 아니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쉼은 삶의 모든 문제를 풀어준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면, 믿으면, 의지하면, 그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면 우리가 풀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다 풀어주셔서 그래서 참된 평안함을 경험하게 해주겠다. 이것이 약속의 말씀입니다. 믿음 안에 살아가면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참된 기쁨과 참된 자유함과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4편 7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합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농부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곡식을 수확할 때일 것이고, 새 포도주를 얻게 되었을 때 기쁨 대단한 것인데, 그런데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합니다. 이런 고백은 무엇입니까? 차원이 다른 기쁨이라는 겁니다.
당시에 새 곡식도 새 포도주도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마음에 충만하였기에 그 기쁨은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과 차원이 다름에 대하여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나에게 와라, 그러면 쉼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이 쉼은 단순히 마음의 평안 정도가 아니고 삶의 문제가 다 풀리고 하나님이 주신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참된 기쁨과 자유와 행복을 누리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쉼을 누리면 참 좋지 않겠습니까? 우리 기독교 역사 가운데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오늘 본문 말씀을 직접 경험하고 공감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누렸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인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쉼을, 이런 참된 기쁨과 자유와 행복을 누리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참 감사한 것이지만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 안타까운 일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참된 쉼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참된 쉼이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아직도 세상 속에서 쉼을 찾아 헤매는 모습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 다가가지 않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내 생각으로 나름대로 판단하면서 그것이 신앙생활이다 생각하고 내 자리에 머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님 믿는 사람이고 앞으로도 계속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데, 지금도 예수님 믿고 앞으로도 계속 믿을 것이라고 하면 예수님 잘 믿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약속된 참된 쉼을 누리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잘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에게로 오라고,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께 다가가고 있는 사람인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배우고 있는 사람인지, 그래서 내 삶은 변화되고 있는지, 아니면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다가가지 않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한 채 내 생각으로 판단하고 나름대로 신앙생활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아닌지 잘 살펴보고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얼마나 감사한 말씀입니까? 문제 없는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 내게로 오라 부르지 않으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부르셨고, 나에게 오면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참된 쉼을 누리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초청하여 주셨는데 이 초청 거부하지 말고 이 초청에 응하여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예수님으로부터 배우고 그로 인하여서 오늘 본문 말씀에 약속된 참된 쉼을 경험하면서 참된 기쁨에 감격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